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직 토너먼트가 시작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경계심을 늦추어서는 안 됩니다. KIA 타이거즈는 시즌 초반에 어떤 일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에 대한 몇 가지 경고 신호를 보고 있습니다. 부상이 늘어나면서 팀은 첫 패배를 당했다. 아직 시즌 초반임에도 불구하고 개막 4연승을 거두며 벌써부터 차분한 분위기다. 그러나 이러한 작은 구멍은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부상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어 주의가 필요한 상황이다. 미드필더 윤도현이 스프링캠프 말미 부상을 당한 후 4번 선수 나성범이 햄스트링 부상으로 시범 경기를 떠났다. 황대인도 좋은 타격 실력을 선보이던 중 햄스트링 부상을 당했다. 불펜에서 활약하는 우완 투수 임기영. 내부 경사 근육 부상으로 인해 취소되었습니다. 광주 삼성전을 앞두고 교체 선수 박찬호가 허리 통증으로 대표팀에서 제외됐다. 이러한 부상은 패배로 이어졌습니다. KIA, 개막전 이후 팀은 6분의 4 전승. 지난주에 6분의 3경기에서 승리했습니다. 임기영이 수원 KT와의 경기에 결장해 아쉬웠다. 광주 삼성전에서 타선의 활력을 불어넣을 선수 부족. 나성범과 박찬호의 부재로 인해 기아는 시즌 초반 공격수 4위에 최형우를 꼽았다. 이우성을 우익수로 보냈다. 황대인 부상 이후 서건창과 이우성이 교대로 기용된다. 박찬호 부상 이후 서건창이 선두로 자리를 옮겼고 박민은 호주 프로야구에 출전하기 위해 해외 유학을 온 이씨를 영입했다. 불펜에서는 황동하가 롱릴리버 같은 활약을 펼쳤다. 기아는 부상 공백을 메우며 4연승을 달성했다. 깊이의 힘을 확인하면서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 하지만 개막 이후에도 부상자가 늘면서 투구수는 제한됐다. 그리고 피로도가 급격히 증가하는 것 같았습니다. 외양 간의 균열이 나타났습니다. 평균 자책점 0을 기록하며 타선의 생명력도 점차 쇠퇴하는 모습을 보였다. 윤도현과 나성범은 이달 말 복귀할 예정이다. 박찬호의 부상은 심각하지 않아 열흘 뒤 복귀가 가능하다. 임기영과 황대인이 5월 복귀할 예정이다. 기아는 9일 광주에서 LG와 맞붙을 예정이다. 한화, SSG, NC, 키움이 그 뒤를 이었다. LG와의 경기 결과 기아와 함께 우승 후보로 거론됐던 팀은 시즌 초반 좋은 컨디션을 보이고 있는 나머지 4개 팀이 올 시즌 기아의 행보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KIA 올 시즌 첫 위기다. 그리고 신인 사령탑 이범호 감독. 기아의 상반기 성적을 가늠할 수 있는 4월 빅매치다. 지난해 페디와 힘든 경기를 펼쳤는데 이 팀은 팀 타율 0.308로 1위에 올랐다. 기아의 새로운 외국인 투수는 최강 스위퍼를 이길 수 있을까? 에릭 페디를 능가한다는 외국인 투수와의 경기가 펼쳐진다. 지난해 최강의 타선을 구축한 데 이어 올 시즌에도 강력한 공격을 펼치던 LG 트윈스는 KIA 타이거즈의 외국인 투수 제임스 네일과 맞붙는다. 이번 시즌 최고의 투수로 꼽히는 선수. LG는 9일 광주 KIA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리는 기아와의 원정 경기에서 네일과 처음으로 맞붙는다. 지난주 LG는 NC 다이노스를 상대로 2승 1패를 기록했다. KT 위즈를 상대로 2승 1패를 기록했고 주중, 주말 3경기 연속 연승 행진을 이어갔다. K는 3연승을 거두었지만 삼성 라이온즈에 2연패를 당했다. 다소 정체된 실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나성범, 황대연, 임기영과 박찬호 모두 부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 기아에게 중요한 것은 네일이 LG의 타선을 얼마나 잘 막아내느냐이다. 네일 역시 두 차례 출연해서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다. 3월 27일 첫 등장. 광주 롯데 자이언츠를 상대로 5안타 1홈런로 첫 승을 거뒀다. 6이닝 동안 볼넷 1개, 삼진 9개, 탈삼진 1개를 기록했고 수원전에서는 두 번째 등판이다. KT 위즈는 3회에도 6이닝을 소화해 5안타로 승리했다. 볼넷 0개, 삼진 7개, 실점 1개, 안타 없음. 두 경기에서 삼진 16개를 잡아내며 무볼넷으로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다. 이러한 뛰어난 투구의 원동력은 바로 스위퍼입니다. 지난해 MVP로 선정된 에릭 페디는 투수로서 20승은 물론 3관왕까지 차지한 살상무기였다. 페디의 스캐너보다 더 나은 것으로 간주됩니다. KT 이강철 감독은 이렇게 말했다. 스위퍼를 보면 페디보다 낫다. 우타자를 상대로 몸이 좋다. 갑자기 몸을 굽히면 타자가 확실히 혼란스러울 것이라고 말했다. LG는 지난해 페디와 맞붙었다. 페디는 LG와의 3경기에서 2승 무패의 기록을 보여줬고 평균 자책점 2.12를 기록했다. 4월 19일 잠실에서 열린 첫 경기에서는 5이닝 동안 안타 6개, 볼넷 3개, 삼진 4개, 2실점, 1자책을 기록했고, 그리고 6월 3일 잠실에서는 5안타를 기록했고, 2일 산책 5이닝 동안 삼진 4개, 실점 2개를 기록했다. 8월 25일 창원전에서는 3안타, 1홈런을 허용했고, 7이닝 동안 볼넷 0개, 삼진 7개, 실점 1개를 기록했다. LG의 상대팀은 세 차례 모두 페디와의 대결에서 어려움을 겪었다고 할 수 있다. LG는 이날 5번 선발로 손주영을 선택했다. 손주영, 삼성전서 시즌 첫 승리. 3월 28일 잠실에서 출전해 3안타 2볼넷 3삼진을 기록했다. 6이닝 동안 무실점했지만 제구력이 좋지 않았다. 3일 잠실에서 열린 NC와의 경기에서 4이닝 동안 안타 3개, 볼넷 6개를 허용했다. 삼진은 3개, 실점은 없었다. 그 결과 10이닝 동안 무실점, 방어율 0을 유지했다. 기아는 좋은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고 팀 타율 0.291로 전체 2위. 따라서 LG 선수들은 손주영을 상대로 난항을 겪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롯데와 KT 타자들이 내일의 공격을 제대로 하지 못한 점을 고려하면 타율 0.381로 타율 1위 LG가 어떤 공격을 보여줄지 기대가 된다. 토너먼트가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KIA 타이거즈는 이미 경고 신호를 보냈습니다. 방심하면 큰일 난다. 부상자가 늘어나면서 팀 전체의 분위기가 어두워졌다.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하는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일단 마이군밥 한 그릇 더 먹고 마음을 진정시켜야겠습니다. 작년에 우리는 페디를 상대로 정말 어려운 경기를 치렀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KIA 타이거즈의 새로운 외국인 투수가 승리할 것으로 보인다. 그는 에릭 페디를 능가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LG는 최강 라인으로 자신있게 승리할 것이다. 내일이 얼마나 잘 막아내는지, LG 자이언츠들이 얼마나 공격적인지 궁금하다. 그런데 솔직히 지금은 먹고 싶어요. 야구 경기는 나에게 두통을 준다.